안녕하십니까. 군포티비 뉴스 아나운서 이봄입니다. 스무 살, 듣기만 해도 설레고 두근거리는 단어입니다. 지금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자유와 책임이 시작되는 나이기도 하죠. 군포시가 이제 곧 스무 살이 되는 고삼 청소년들을 위해 스무 살 세상과 만나다 토크 페스티벌을 열었습니다. 지난 십오일과 십칠일 군포시 문화예술회관에서 고삼 청소년들을 위한 페스티벌 스무 살 세상과 만나다가 진행됐습니다. 지난달에 수능 시험을 치르고 이제 곧 스무 살을 앞둔 군포시 내 여덟 개 고등학교 고삼 학생들이 이번 페스티벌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다양한 축하 공연은 물론 가수 타이미와 아웃사이더가 강연을 통해 스무 살을 앞둔 열아홉 청소년들의 고민과 미래에 대해 조언해줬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에게 활발하게 희망 강연을 펼치고 있는 가수 아웃사이더는 고통은 성장의 밑거름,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는데요. 오랜 무명 생활을 견디고 힘들게 얻은 자신의 성공담을 통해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제 곧 설레는 스무 살을 앞두고 있는 고삼 학생들. 입시라는 틀에서 벗어난 만큼 이제는 다양한 꿈을 위해 전진하는 스무 살이 되길 바랍니다.